동양화를 갈까? 아니야. 서양화? 조소도 재밌었는데. 아니야, 그래도 역시 난 디자인인 것 같아. 아, 모르겠어. 뭘 골라야 돼?
잠깐만. 너 지금 서양화를 두고 고민하고 있는 거야? 따라와. 집중해. 지금부터 서양화의 매력을 내가 보여줄게. 이 표현의 자유. 살바도르 달리, 파블로 피카소, 에드워드 호커, 그리고 데이비드 호크니, 이런 거장들의 그림을 공부할 수 있다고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나타내지는 나의 모습. 어때? 예술가 같지 않니?
잠깐! 너 지금 동양화 보고 말하는 거야? 어때? 동양의 미가 느껴지지 않아? 봐, 이 멍만의 매력. 그리고 이 최첨단 장비. 어때? 이래도 동양화과에 오고 싶지 않아?
아니지, 아니지. 가장 실용적인 미술을 봐야지. 이 다양한 재료들을 봐. 이 재료로 그려진 그림이 궁금하지? 이 쨍한 색감. 이 깔끔한 마감. 어떡해. 너무 매력적이잖아. 그리고 직접 디자인한 이 과잠 입어보고 싶지 않아?
잠깐! 주인공은 마지막에 등장하는 법이라고. 마지막은 조소과지? 조소과는 역시 힘 아니겠어? 다른 과에선 엄두도 못 낼 이런 입체 작품들. 평면을 뛰어넘는 예술. 그게 바로 조소야. 어때? 조소 짱이지?
좋아, 결정했어. 내 마음은
아니, 근데 너무 더워.
야! 이 미친년아! 동양의 미가 느껴지지 않아? 그냥 그런 느낌이야. 동양의 미가 느껴지지 않아?
봐, 이 몽환의 매력. 그리고 이 최첨단 장비. 이래도 동양화과에 오고 싶지 않아?
아니지, 아니지. 가장 실용적인 미술관이 실용적인.
저기 이서인 씨.
진짜 왜 그래?
그러면은 준비하세요, 준비.
아니, 얘 둘이.
아, 미친 거 아니야?
와.
야, 날.
하나, 둘, 셋.